십이월 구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 묵상 본문 시편 백삼십팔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았고 오늘 시편에서도 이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여러분, 전심이 어떤 뜻입니까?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는 것. 그게 전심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이것은 신앙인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로서 평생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다윗은 유언을 통해 솔로몬과 후손들에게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부탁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이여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다윗이 이렇게 유언을 남길 수 있었던 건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의 고비마다 극적으로 체험했던 생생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느꼈던 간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다윗은 수없이 많은 죽을 고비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 고비를 넘어갈 수 있도록, 그 고난을 통과할 수 있도록 도우신 하나님의 기적적인 손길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결국 사울의 뒤를 이어 통일왕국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포함한 후손들에게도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행하라고 유언을 남긴 거죠. 신명기 육 장 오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신명기도 그렇고 마태복음에서도 그렇고 마음을 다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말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리고 목숨까지 다하여 하나님을 대하는 것, 이게 마음을 다하는 전심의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다윗의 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예배 행위가 본문 이 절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여기에서는 다윗의 예배자로서의 태도도 분명히 본받을 점이지만 무엇보다도 다윗의 성수에 대한 개념도 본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본문을 깊이 들여다보면 다윗이 예배하는 장소가 성전이 아니라 성전이 있는 방향으로 자리를 잡고 일상의 평범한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쉽게 저지르는 행동이 이분법적인 태도입니다. 구약에서는 당연히 성전이라는 공간이 가지고 있던 거룩한 곳이라는 그 이미지를 신약에서는 예배당이 대신 차지하게 되면서 예배당은 거룩한 곳이고 예배당이 아닌 곳은 세속적인 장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분법적인 개념 때문에 많은 성도가 예배당 안에서는 사뭇 거룩하고 절제된 말과 행동을 하게 되지만 예배당 문 밖을 나서면, 그래서 세상 속의 삶이 시작되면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분법적인 사고의 문제죠. 하지만 오늘 시편은 이런 이분법적인 이중적인 태도가 잘못된 것임을 분명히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온 땅이 하나님의 성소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무릎을 꿇는 그곳이 곧 성전이라는 것, 궁궐이든 광야든 시장 골목이든 장소가 아닌 그의 마음이 성전을 향하여 예배를 드린다는 그 사실 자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장소가 아니라 오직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임을, 그리고 그런 예배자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주일에는 그래서 공동체 이름으로 예배하는 것이고, 월요일부터는 세상 속에서 개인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에서 주신 은혜로 세상 속에서의 개인적인 예배를 이어가고 세상 속에서의 예배에 성공함으로써 돌아오는 주일 예배를 더욱더 풍성한 은혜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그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예배하는 장소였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깨닫고 있을 때는 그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지만 이 사실을 망각하는 순간 다윗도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간통죄를 범한 것도 자기가 서 있는 자리가 예배하는 성소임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의 자세가 평소의 다윗처럼 온 마음과 뜻을 다하는 예배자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온 땅이 하나님의 성소임을 인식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불러야 할 노래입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과 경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런 다윗 같은 예배자의 자세로서 우리가 세워진 모든 자리에서 그곳이 성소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 땅이 성소임을 깨닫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것을 굳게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